뭐야?
제발 제발.
파이팅. 살아남읍시다.
버텨보자고.
월드 어셈블러 분들이 직접 1차 합탈식에선 나갈 수 있게 됐습니다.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66등 연습생을 발표하겠습니다. 선생님으로 불릴 만큼 뛰어난 안무 창작.
앞으로 열심히 잘 해야겠다.
유세이?
이어서 61등 연습생입니다.
희도형?
잘했어.
이게 중요한 거야.
와, 한 번에 이렇게. 와, 저긴 춤으로 씹어먹겠는데.
벌써 6명이야?
내 마지막 순위가 60등이었는데.
글로벌 투표 점수 19만 5,075점을 받은 과거 운동선수로 활동한 이력이 있다고 하는데요.
아!
글로벌 투표 점수 19만 7,191점을 받은 이어서 듯한 외모와 상반된 허당 반전 매력이 글로벌 투표 점수 21만 6,406점을 받은 연습할 때만은 52등 연습생입니다.
건우 아니야?
아니, 건우 형 선수예요.
60등 임시우 연습생, 영웅 연습생.
와, 다쳤지?
다쳤어요?
Okay, let's go. 서로 눈빛만 통해도 긴장이다. Sometimes I feel like when
팀에서 랩하셨는데
아, 우선 같은 P2지만
쪽에서 노래 못할까 봐.
보여주시나? 하긴 좀 일러서. 좀 일러서. 아직 덜 달아올랐기 때문에.
잘했어.
친구가 많이 없습니다.
뭐야.
여기는 뭐 내가 먹여 살려야 되나?
약간 요령이는 준원이.
이제 하지마 그게 두렵지 마.
한번
자, 손 들어볼게요.
항상 수고하십니다. 잠깐.
먼저 50등 연습생입니다.
예찬이 형이 난가? 예찬이 형 나다. 예찬이 형 나다.
염예찬 연습생,
유라요.
누 연습생 8,615점을 받은
일단은 아니네요.
Let It Go 엄청 떴던데.
Let it go.
Let it go.
형 프로젝트 세븐에서
스비야?
세븐 연습생들이 인정한 이어서 38등 35만 5,900, 다음은 36등 연습생입니다.
보조개
미다. 야, 너 따라와.
아, 좋았다.
물병까지 대신 치워준다고 합니다. 차 합탈식엔 32등으로
노려나?
누구예요?
아, 그리고 저는 항상 팀이 행복하려면은 <laughs> 이런 배려.
와, 이런 거 진짜 처음.
이런 세심한 배려.
아, 준우가 이런 느낌이었구나. 아, 진짜.
막내가 행복해야 팀이 삽니다.
소금물로 가글을 하면 목 컨디션에 도움을 준대요. 난 러브인데.
오늘 뭐야?
오, 나이스. 다 같이 짠 한번 하자, 가기 전에. 로맨조리야, 남이세 화이팅! 응? 아, 이거 진짜 이렇게 진지하게 강의를 한다고?
지금 저기 내가 보이긴 해?
야, 목소리만 내, 목소리만 크게 내.
아, 형 보여, 형 보여.
저거다.
형이 온화하진 않아요.
나이의 글로벌 연습생이지만 프로젝트 세븐에서 누구보다 잘 적응을
경연 때 복근 간 사람이 누구였더라?
받은
남지운. 스타상인가요?
이미 받은 거죠?
네, 12만 점 받은 거예요.
이야, 올라갔어, 올라갔어.
와.
조그만 날갯짓 널 향한 이끌림 나에게 따라오라 손짓한 것 같았어.
글로벌 투표 점수 앤디 연습생
야, 쟤 왜 이렇게 울어?
발표하겠습니다.
나는 2학년.
분위기 메이커 연습생입니다.
죄송합니다.
강아지 너무 많은데?
159만 7,796점을 받은 남지운 연습생 축하합니다.
성민남 지운 축하해요. 축하해요.
네, 남지운 연습생은 매력적인 비주얼과 음색으로 계속해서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앞으로 얼마나 더 성장할지 기대되는 연습생입니다. 네, 다음은 11등 발표하겠습니다. 긍정 에너지를 이끌며 다시 한번 월드 어셈블러 분들에게 인정받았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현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남지운입니다. 제가 좋고 멋진 모습보단 부족한 모습을 많이 보여드렸는데 그런 저를 믿고 이 등수에 뽑아주셔서 투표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을 하고 싶고, 그리고 용현이 형한테 하고 싶은 말이 원래 인터뷰 때 하려 했었는데 용현이 형 사랑해요.
형 저도요. 저도요.
20등 연습생의 조립을 발표하겠습니다. 슬롯을 채울 연습생을 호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11등 이첸 연습생, 12등 남지운 연습생, 2명의 글로벌 연습생을 포함한 4명의 연습생들이 한 슬롯으로 조립되었습니다. 4명의 연습생이 조립된 슬롯은 A.
일로 와. 일로 와. 빨리 와.
이로써 A4 슬롯도 모두 조립 완료되었습니다.
또 있는 그런 멤버들로 뽑혔던 것 같아요.
모두 공개되고 있습니다.
1등부터 그럼 쭉 여기 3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빛나볼 테니깐요. 달라진 남지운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경배 아니야?
어?
경배.
여기로 다 가는 거 아니야?
야, 저건 재앙이잖아. 여준이? 시윤이?
잘못됐어. 잘못됐어.
248만?
나랑 100만 점 차이. 곧.
저기 갈 것 같은데? 스비하트. 마성의 파트너.
너 어떻게 알았어?
스비하트랑 거의 파트너잖아. 누구지? 성민이?
성민아. 멀미나겠다 성민이.
이게 뭐가 뭔지 모르겠어.
400.
예?
씨는 베네핏을 받았고 민욱이 형은 부동이 1위야.
12만 점.
예용이 형밖에 없어.
와, 유세이 형이랑 팀 됐어.
해주신 것 같아요. 균형 잡힌 조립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월드 어셈블러 분들이 직접 조립해 주신 만큼 훌륭한 무대를 만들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울지 마.
아직. 아 근데 현우 진짜 잘했어. 진짜 잘했어. 너무 고생했어. 너무 갈고서 미안해 형이.
이번 프로젝트는 두 번째 합탈식에서.